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플리마켓에서 또 인연이 됐던 바비지니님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기가지니.
나중에 합방 때 불러주세요.
아, 네네네네. 아, 저의 영광이죠. 아, 근데 성격이 너무 좋으시네. 기가지니님이 성격이 너무 좋으셔. 바비지니님께서 어제 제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가지고 오빠 우리 내일 뜨겁게 놀아요 라고 이렇게 <laughs> 하셨거든요. 굉장히 큰 기대가 됩니다. 바비지니님을 처음 봤는데 아, 느꼈어요. 아, 이 여자다. 친해지고 싶다. 좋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 사람에서 나오는 그 좋은 감정 있죠? 그걸 느꼈거든요. 재밌게 놀고요. 친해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어디서 제대로 춤을 춰본 적이 없잖아. 오늘이 그 첫날입니다. 박진우 과연 댄스 DNA가 좀 있는지 가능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춤 진짜 진지하게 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니님.
모텔에서 자고 와가지고 되게 프리하죠?
네. 근데 왜 모텔에서 자고 왔어요?
집까지 갈 시간이 없어서 아침에 끝나가지고 7시인가 8시.
아, 아침 몇 시에 끝났어요? 아침 7시, 8시에 끝났어요? 아, 일단 앉아, 앉아, 앉아.
2시간 잤어요, 2시간.
지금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뇌 활동이 약간 정지되셨거든요.
그 정도 아니에요? 오빠 얼굴 보고 내정지.
아, 그 정도. 아, 왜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춤 의상은 이거예요, 혹시?
네, 너무 좀 추리하게 입었나? 네.
아, 오케이.
내려요?
아.
내려? 내려? 나 내린다? 안 말려요.
왜 말려요, 그 좋은 걸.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바비지니님을 그때 진짜 짧게 만났었잖아요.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니까 서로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소개팅인가? 나 소개팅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93년생, 제가 87년생이니까 6살 차이네요, 우리가.
<laughs> 네, 그렇네요.
아, 저는 토끼띠.
소띠세요?
아, 잠깐만. 연배가 나오네. 바로 띠 얘기로 넘어가네.
네.
<laughs> 남자친구 혹시 있습니까?
없죠, 당연히.
남자친구 없고.
있으면 방송도 못해요. 진짜 바빠요.
근데 그거 이해하는 남자친구도 있을걸요? 돈 잘 벌어오면?
그럼 당신이 한번 어떻게 들어와 볼래?
<laughs> 잠깐만, 무용과 출신이세요?
네.
무용과도 막 여러 가지 무용 있잖아요.
완전 애기 때 현대무용 하다가 힙합 전공이에요.
예. 걸스 힙합?
걸스팝도 하고 약간 좀 편의점에서 이런 대화를 하니까 도를 하세요 같은 그런 느낌.
어. <laughs> 아, 먹어도 돼.
뻥이요 이렇게 좀 먹어도 돼요? 배고파서.
밥을 먹고 그러면 우리 해야 되나? 안 되지.
아, 괜찮아요.
힘이. 그래가지고 혹시나, 배고플까봐 초콜릿.
오!
촉촉한 초코칩. 물이랑 포카리 스웨트 사놨고, ABC 초콜릿. 야, 좀 당보충 좀 하려고. 아, 왜요?
뭐에 빵 터졌어? <laughs> ABC 초콜릿 너무 너무 틀이에요?
너무 짜쳐.
아, 너무 짜쳤어? 아니!
뻥기 먹는 사람 태어나 처음 봐요.
<laughs> 아니 그래도 약간 신세대적으로 저 요거 했습니다.
그러니까 몬스터도 이 색깔 먹는 사람 처음 봐요. 하얀색 아닌 핑크인데 요즘.
제가 오늘 모자를 쓴 이유가 오늘 머리가 젖겠다는 겁니다.
너 진짜로요?
내가 이제까지 10년 동안 방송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춤을 한 번도 제대로 춰본 적이 없어.
와, 진짜요?
오늘이 그날이, 네가 처음이야. 바비진이 너가 처음이야. 아, 근데 나를 좀 어떻게 좀 잘 가르치. 나의 0부터 시작하는 사람이거든.
잘 가르칠 수 있죠.
우리가 이제 시간이 많이 없잖아. 몇 시간 할 수 있어 우리?
2시간.
2시간이면 하나 할 수 있나?
3개 정도 할 수 있어요.
3개 정도 할 수 있다고?
기본기까지 하고 나서 댄스만 3개.
아, 기본 먼저 하는 거야?
기본기 다 알려드려야죠.
와, 여러분 체계적이네. 바로 안 들어가는구나. 아,
저한테 댄스를 안 배우시더라도 딴 데 가서 좀 기본기 탄탄해져서 좀 쪼가 다르다 소리 들을 수 있게.
쪼가 다르다.
아미 크로스
진우 크로스! 아니 여러분 뉴스 보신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작년에 태국에서 쇼핑몰 안에서 총기 사건 났을 때
또 수정하고.
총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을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알고 뛰쳐나갈 생각을 했어?
되게 단단한 철 의자로 무슨 유리를 되게 깨부수는 소리처럼 그냥 아예 쇼핑몰 전체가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총소리인 거는 한 10초 뒤에 생각이 들었고요.
어.
진짜 소리가 너무 많이 커서 무너진.
무너지는 줄 알았구나.
그래서 내가 어 뭐야 뭐야 이러고
진짜 다행이다 일단은.
그 기둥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 기둥 옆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거기 푸드코트였는데 그 푸드코트에서 먹방을 하면서 키려고 했거든요.
어.
거기 있던 이제 매니지먼트 식구들이랑 제가 춤 때문에 간 거여가지고 식사를 하자 이래서 어거지로 거기서 식사를 하고 간식을 먹을 건 거기서 킨 거여서 제 욕심대로 만약에 거기 푸드코트에서 식사하고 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어메.
바로 옆이어가지고.
정말 천만 다행이고 난 그거 봤는데 난 그게 넌지 몰랐어. 어.
오빠 혹시 뉴스 나왔어요?
나는 인종차별.
우리 그러면 뉴스 커플.
그니까 <laughs> 뉴스가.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오빠가 양복 입은 거보다 이렇게 편안하게 입은 게 훨씬 멋있어.
아, 그래? 혹시 춤추던 사람이어서인가?
오, 너무 멋있다.
나 오늘 춤 추려고 진짜 이렇게 입었거든? 진짜 춤만 생각하고.
너무 멋있는데 키 차이 뭐야? 그리고 이거 오빠 봤어?
뭐?
나 제일 유명한데 이거 700만 나온 거.
뭐? 700만짜리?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Down, down, down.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Down, down, down,
이게 사람이 키가 작아도 있을 거 다 있다고요.
진짜 섹시하다.
응?
나 요게 제일 이쁘더라. 이게 카톡에 있는 거거든? 진이 거. 그리고 진이가 여러분 정말 큰 장기자랑이 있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laughs> 진짜 아, 개잘해. 아, 너 진짜 너가 1위야.
진짜?
박연진 챌린지 네가 1위야.
또 있어, 또 있어.
아, 또 있어. 해봐.
고데기 온도 체크 좀 해줄래?
<laughs>
밤이 크로스!
진우 크로스.
연습실의 세계로 초대하는.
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라라라라라.
라라따.
라라. 신발 신고 들어오셔도 돼요.
오.
라라라라라.
와. 처음 본다, 나. 오, 아, 개인 연습실도 있네. 나 너한테 혼나면 여기서 훌쩍거리면서 혼자 여기서 치면 되겠네. 야, 여기를 우리가 지금 통으로 다 쓰는 거야. 뭐야, 얘? 진우야, 여기서는 여기 합법 맞지? 우와, 몇 개가 있네? <laughs>
우리 진우 오빠를 왕으로 모시겠습니다.
야, 이게 뭐야? 나 처음 봐봐.
한 30명 정도 가르칠 수 있는 연습실인데 단독으로 빌렸어요.
어. 와, 이거 진짜 제대로다, 여러분. 오늘 제대로 해야겠다.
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와, 아니, 개멋있네. 오케이, 자, 박진우의 첫 춤 선생님으로 임명합니다. 아, 인정, 인정. 와, 인정, 인정. 진짜 잘한다, 얘. 인생 첫 이 댄스 도전이거든? 기본, 뭐 스텝이라든지 이거 짧게 하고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네, 그쵸. 아이솔레이션이랑 스트레칭 할게요.
아이솔레이션이 뭐야?
몸을 분리시키는 건데 몸 근육을 하나하나 이제 분리를 하는 거예요.
어. 어.
분리를 이제 합치면 뭐 이렇게도 될 수도 있고 이렇게도 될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어.
잘하시는데?
뭘 했다고 잘해.
잘 눌러주세요. 후.
와, 두두 소리 났어. 스트레칭이 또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와.
자, 요게 아니고 팔을 쭉 늘려줘야 돼요. 자, 스탑. 그대로 쭉 늘려볼게요. 힘 빼고.
아!
여기가 많이 뭉친 거예요. 자, 반대, 반대 쭉 늘릴게요.
와!
여기가 더 많이 뭉쳤네. 힘 빼요.
나 이게 다야. 진짜 이게 다야.
여기 작아요.
어, 이게
자, 후 하세요. 후, 후. 자, 반대.
빨리 7, 8.
아, 어깨가 써지기는 하는데.
가슴 근육만 써야 돼. 여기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해야 돼요. 5, 아니, <laughs> 죄송한데.
아, 더러워?
아니, 느끼지 마세요.
<laughs> 어, 알아, 알아, 알아.
안영미 씨가 춤추잖아.
근데 나 가슴이 없는데?
자, 보세요. 가슴이 아니라 상체가 옆으로 이동하는 거야.
어, 어.
분리! 상체만 움직이는 거야. 봐봐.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돼. 그렇지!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해. 계속해, 계속.
아,
One. 엉덩이 뽑아. 어, 뽑아! 6, 7, 8, go. 6, 7, 8, 뽑아! 6, 7, 8, go. 6, 7, 8.
아, 손을 이렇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안 되겠지.
아, 그래요?
아, 이렇게 하면.
<laughs> 6, 7, 8, 1, 2, 3.
시작.
뭐야? 7, 8, 1, 2. 너무 잘하네. 두 박자. 1, 2, 1, 2, 1, 2. 아니, 이렇게 춤 인재가 있었어, 아프리카에? 자, 쿵 할 때 slow를 퉁 걸어서 퉁 걸어줄게.
아,
시작. 퉁. 천천히 발 크게 벌려줄게.
아, 팔 좀 벌려야 돼?
시작.
오케이.
퉁. 그렇지. 더 늘려줘. 끝까지 그 힘 그대로 가져가서 퉁. 그렇지. 지금까지는 거의 스우파야.
오케이.
노래 들어요. 라일락.
아, 오케이.
벌려서 하하하 하하하.
어. 하하, 하하, 하하.
자, 상체 털지 말고
어, 하하, 하하, 하하.
나는 달릴 거다.
와, 나도 달리고 지금.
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그래?
지금 너무 잘했어. 이 느낌이 오빠가 지금 굉장히 잘 사는 이유가 어깨를 되게 잘 써요.
응. 응.
운동신경이 좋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달리 할 때 옆에가 앞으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 상태에서 오른손에 그대로 포물선 그려서 하, 하, 하.
하, 하, 하.
너무 잘한다. 아, 하하, 아하, 아하.
어, 하, 하, 어, 어.
어.
약간 좀 이런 느낌이야, 혹시?
뭔가 이상한데 맞아요.
1,
1, 2, and 1, 2, and 쉬워, 쉬워, 빵!
2, and 치워, 치워, 아.
하하, 잡고, 아, 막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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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
6, 7, 8, smoke you up, down, smoke you.
어?
I'm up and down. 너무 잘했어요.
와, 춤이라는 게 어렵구나. 이게 디테일이 엄청 있네.
이걸 대충 배우면 못 춰요. 오빠 Smoke는 댄서들도 어려워하는 춤이라.
Oh, you're looking so fine, sending them shivers right up and down my spine. When I check that Snapchat, girl, I took a step back. Booty so big, well, you know I'm about to cap that. Cap that, cap that, cap that. Hey, baby. Yeah. Are you available for some hot chat? Ooh, girl, you're looking so good. Didn't know there was a girl like you up in my neighborhood. Kick it, then we'll hook up. Pizza Hut and then we'll. Seduce me. Your body is so juicy.
바비지니 덕에 재능 발견. 진짜 고마워. 너 덕분에 내가 살아있음을 느꼈어.
진짜? 고마워, 그렇게 얘기해줘서.
와, 근데 진짜 이거 운동된다. 내 춤에 대한 어떤 그 가능성을 네가 더 깨워쳐줬어.
오빠는 춤을 진짜 어렸을 때부터 배웠으면 댄서 했을 것 같아.
아, 근데 춤 추니까 재밌어.
그리고 비율도 되게 좋아서 보통 이렇게 키가 크면 더 흐느적거려요, 사람들이. 근데 어느 정도 근육이 좀 있나 봐요.
아니, 없는데 하나도. 나 그냥 두부야.
순살이에요?
어, 순살이야.
의외네. 혼자 저러고 있네. 솔직하게 말할게요. 제가 되게 많은 남캠분들을 봤거든요. 진짜 많이 봤어요. 근데 제일 잘생겼어.
형들 나 거짓말 안 하는 거 알지? 나 딱 말할게. 진짜 나 여자 많이 만난 거 알지? 일반인하고 여캠들랑 나 많이 만난 거 알지? 이제까지 10년 동안 방송하면서 너가 top3 안에 들어. 아, 진짜로. 미안해. 어, 미안해. 난 진짜 미안해요.
딱 말할게부터 거짓말 시작이야.
맞아, 맞아.
나한테 실망했다? 아, 그냥 가. 가도 돼. 날 떠나도 돼. 근데 진짜 너 top3 안에 들어.
떠날 사람 없는 거 아니에요? 다 떠나가지고. 아, 미안. 아, 미안해. 근데 내가 오빠 그 유튜브랑 캐치를 되게 많이 봤거든?
응. 응.
근데 오빠는 진짜 사생활 되게 깨끗할 것 같아.
아, 나 더러운데, 사생활.
좀 물러내요. 우리 잘 맞네요.
문란과 더러움의 만남. <laughs>
그러고 보니까 우리 두 번째 만남인데. 오빠 내 첫인상이 도대체 어땠길래?
아니, 딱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 사람을 만나면 아, 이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있어. 좋은 느낌이 있어. 그래서 내가 너 이렇게 앞보고 있었을 때 내가 너 이렇게 쳐가지고 뒤돌아보게 하고 한 번 더 보려고. 그리고 이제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너 거 연락처 내가 받아갔잖아.
연락처 다른 사람 받았어?
한 명도 안 받았어. 너밖에 안 받았어.
진짜?
어, 맞죠 여러분? 나 진이 연락처밖에 안 받았어요. 어때?
오, 진짜 오랜만이야. 플리마켓에서 보기 전에 나를 원래 알고 있었어?
어, 어.
아니면 진짜?
아예 몰랐어, 너란 사람을. 어, 진짜로. 처음 봤어, 나 너.
오, 오,
내가 다른 방송을 안 봐. 누가 있나 이걸 아예 안 봐.
그렇구나.
처음 보잖아, 내가.
어,
그래서 더 끌렸던 것 같아. 아예 생판 처음 봐서.
맞을 때.
내가 뭐 방송을 뭐 여러 번 봤다고 쳐봐. 그러면 아, 저분이 그분이구나 하고 이럴 텐데 아예 처음 보고. 그리고 너가 되게 재밌었어. 너무 좋았어.
Can't deny. You do something to my heart I have never felt. Something to my heart I can't figure out. You do something to my heart, oh, oh, oh. Yeah, you do that something to my heart. I haven't been this excited before.